김효은 감독님의 거북이가 죽었다 라는 작품은 스펙이 되게 중요한 어떤 사회에서 스스로 쓸모를 평가하는, 그래서 그 사회에서 점점 멀어지고 이제 고립되어가는 한 인물의 이제 감정이 잘 표현된 작품이고요. 어떻게 보면 그 피해망상, 그 스스로의 병이기도 하지만 누군가에 의해서 뭔가 만들어진 병이기도 하지 않을까라는 어떤 어, 느낌을 받아서 예, 굉장히 어, 재밌게 봤습니다. 김민주 감독의 트레이드, 제목 그대로 이제 트레이드를 하는 그런 그 내용이고, 장르는 약간 코미디예요.
얼마 줄 건데요?
하지만 이제 그 안에서 그 현대인들의 그 각박해진 사회 안에 살고 있는 그 현대인들이 굉장히 짠하지만 웃픈 이제 공감대를 형성해 줄 수 있는 그런 어, 이야기여서 어, 마냥 웃을 수만은 있는 어, 작품은 아니었어요. 어, 양재준 감독님의 보속은 어, 죄에 관한 어떤 주제를 담았는데, 이제 그 인간 관계로 뭔가 심도 깊게 표현한 작품이고, 어, 뭐에 비해 이 죄는 어, 그런 어떤 뭐 누가 보면 가벼운 죄일 수도 있지만 그 안에서 어, 스스로 죄의식에 빠져 어, 좀 그거를 어, 극복하고 회복하려는 한 여성의 어떤 어, 이야기이고, 이제 그녀의 어떤 감정을 한 번 더 우리가 보면서 죄에 관해서 좀 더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어, 작품입니다. 네, 이원영 감독님의 여명은 계급적 지위로 빚은 이제 그 부조리와 그 폭력에 관한 어, 이야기인데, 굉장히 냉혹한 단계에 서 있는 그 한 남자의 그 내적 갈등이 잘 표현된 작품이고, 어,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거의 그 마지막을 달릴 때 휘몰아치는 어떤 감정들이 있거든요. 예, 그런 감정이 저한테는 굉장히 어, 인상이 깊었고, 인물을 따라가다가 그 상황을 따라가는 어떤 굉장히 어, 묘한 어떤 경험을 하게 된 그런 작품입니다. 예, 정은비 감독님의 과욕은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선악과가 사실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사과이기도 하지만은 무화과의 어떤 그 과욕, 어, 그거를 되게 가시적으로 표현을 한 작품이에요.
거룩하신 하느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그 안에서 용서라는 그 구원의 어떤 주체가 과연 무엇일까, 어, 굉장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작품이었고, 어, 무엇보다 이제 여주인공과 남자 그 주인공의 어떤 심리 변화에 대한 어, 그 부분들이 저한테는 공감도 되면서 되게 현실적으로 받아들여졌어요. 그 조유경 감독님의 개를 데리고 다니는 여자. 그 개가 어떤 원인이 될 수 있지만 주인공은 아니에요. <laughs> 닮은 듯 뭔가 다른 어떤 그 두
안녕하세요, 회원님.
질질 새 뒤에.
사람의 하루? 그 하루를 다룬 영화인데 성별과 그리고 세대적인 어떤 차이가 있지만 그들 하루가 굉장히 어, 맞닿아 있다. 그걸 보면서 어, 그들의 다른 하루나 어떤 하루는 어떨까 되게 궁금해지는 영화이더라고요. 마지막 엔딩에. 그냥 잔잔하지만 그 안에 많은 것을, 많은 어떤 감정을 예, 어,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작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현서 감독의 터, 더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그건 영화로 좀, 어, 확인해 주시면 좋겠고, 우선은 묘자리 하나 이제 마련해 주지 못하는 그 노모의 어떤 서름이 담겨 있는 작품이고, 어, 결국 터져나오는 그 노모의 절규가 굉장히 인상 깊었던 영화예요. 이게 말로 표현하기보다는 꼭 많은 분들이 보셔서 한 인물의 어떤 감정의 여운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실 이 작품을 보면서 크레딧이 다 올라가고 끝나는 순간에도 어, 아무것도 못했거든요. 예, 그런 감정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공이이 충무로 영화제 감독주간 육 인의 큐레이션, 감독이 장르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laughs>
하고 시설.